와, 진짜? 고마워.
아!
으아!
뭐야? 뭐야 이거?
저 빛, 내가 어제 봤던 빛이야.
우리를 어디로 안내해주는 건가?
보통 목걸이에 이런 기능이 있어?
우와, 뭐야?
생각보다 엄청 넓어.
이런 곳이 있었다고?
이건 힘의 신전과 비슷한 느낌인데?
불더나!
응?
여기! 저건 설마...
뭐야? 저것들 태초의 파편 측근의 무기 같은데?
측근의 무기라고 하면 우리들의 능력 아니야?
응, 맞아.
우리 다시 능력을 쓰게 되는 거야?
난 아직도 너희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어. 너네만 하는 얘기 하지 말고 나한테 좀 알려달라고.
불더나, 혹시 기억 전이를...
아, 알겠어. 잠시만, 옥규야.
뭐야, 네가 내 이름을 어떻게...
조금만 기다려줘. 태초가 남겨뒀던 힘은 바로 이거였구나. 흡수! 형상화까지는 할 수 있게 됐지만 아직 다이달로스도 소환을 못하고 힘도 많이 부족해.
그리고 우리도 다시 초능력을, 드림을 얻을게.
뭐?
나도 다시 드림즈가 돼서 계속 함께 있을래. 비록 다리는 이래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야.
하지만 그렇게 되면 너희들은 진짜 드림 없이 행복하던 때로 돌아갈 수가...
아니, 우리는 오히려 드림즈였을 때가 초능력이 있고 드림스쿨에 들어가 훈련을 받을 때가 훨씬 좋았어.
맞아. 지금처럼 꿈도 희망도 없이 살고 싶지는 않아.
야, 너네끼리만 아는 얘기 하지 말고 나도 좀 알려달라고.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데?
좋아, 옥규야. 알려줄게. 대신 이 얘기를 들으면 다시는 지금과 같은 인생을 살지 못해. 그래도 괜찮겠어?
네가 누군진 모르지만 애들이 저렇게 바뀐 것도 신기하고.
그래, 결정했어. 그럼 얘들아, 잘 들어. 지금 여기 갇힌 이 힘은 옛날 같은 드림즈 각성 방법이 아니야. 내 측근으로서 나를 지키기 위한 힘이기 때문에 너희들은 내 측근이 되는 거야. 그래도 괜찮아?
응.
당연하지.
괜찮으니까 빨리 진행이나 해.
좋아, 알겠어. 다들 각자 원하는 형상 위에 서줄래? 흐악! 힘의 부여!
엄청나게 밝은 빛.
뭐야?
쓸데없이.
다들 반가워. 오랜만이야.
애들아, 나 일어설 수 있어.
뭐라고? 진짜야?
뭐야? 블던아, 원래 이런 능력도 있던 거야?
초능력마다 다르긴 한데 미호의 초능력에 뭔가 있는 게 아닐까?
미호야.
나 이제 괜찮아, 옥규야. 그러니까 같이 세상을 지켜보자.
그래.
그럼 이제 옥규의 기억전이 시작할게. 기억전이.
보여줬던 세계가 원래 내가 있어야 될 세계였다고?
응, 맞아.
그리고 이제 알겠네. 블던 이 자식. 너 혼자서 그렇게 희생한다면 누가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면서 받겠냐?
<laughs> 아, 미안.
그래, 일단
아, 때리지 마. 어? 어?
왕께 충성을 맹세합니다.
왕께 충성을 맹세합니다.
어? 다들 이러지 마.
아니, 느껴지거든. 측근의 힘을 받았을 때부터 본능이 왕을 지키라고 말해주고 있어.
일단 다들 일어나. 너희가 이러는 거 진짜 적응 안 되거든?
그래, 그럼 이제 우리는 뭘 하면 돼?
너희도 다들 뉴스를 봤을 거라고 믿어. 그 뉴스 보면 지금 패러사이트라는 외계 종족이 지구를 침략하려고 해. 그것도 태초의 파편이었던 머더와 함께.
머더라는 파편은 배신한 거야?
응, 배신인 것 같았어.
좋아. 그렇다면 일단 최대한 돌아다니면서 지구 곳곳에 있는 패러사이트들만 없애면 된다는 얘기지?
맞아.
좋아, 그렇다면.
아, 근데 잠시만. 측근은 4명까지일 텐데? 그럼 남은 한 명은 누구라 할 생각이야?
사실 아직 잘 모르겠어. 일단은 남겨두려고. 어떤 형상인지도 제대로 안 나오니까 말이야.
그래? 그럼 일단 패러사이트들을 찾으러 가보자고.
아니, 너희들은 지금 초능력을 얻고 과거의 기억까지 더해져서 초능력을 응용하는 방법도 알겠지만 너희들의 몸은 지금 제대로 깨닫지 못했을 거야. 일단 초능력 응용 훈련부터 할 거야.
아, 학생 때 했던 걸 또 해야 된다고?
우리 이쪽 세계에서는 공부밖에 안 했는데.
쟤는 공부도 안 했잖아.
아, 어쩌라고! 이러면서 훈련할 거거든?
그래, 알겠어. <laughs> 일단 훈련할 장소가 없으니까 여기서라도 훈련해보자.
아, 그건 걱정하지 마. 우리 집에서 운영하던 체육관이 아직 남아있으니까 그쪽으로 가보자.
어? 옥규 체육관도 운영해?
어, 뭐 그렇지.
확실히 저번 세계보다는 잘 살고 있는 걸 보니까 보기 좋네.
<laughs> 뭐 그렇지. 가자.
좋아.
응.
일단 방호복을 입어주시면.
필요 없다. 빨리 안내나 해라.
알겠습니다. 하하, 저 역시도 엄청나게 기대 중입니다. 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 현재 이것들을 연구해봤을 때 모든 에너지가 고작 이 조그만한 코어에서 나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이 코어가 어떻게 작용하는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알아듣기 쉽게 설명해주겠나?
그냥 말 그대로 엄청난 에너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 정도라면 여러 방면에서 충분히 발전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 좋군. 그렇다면 이대로 진행을.
이게 무슨... 차관님, 괜찮으십니까? 코어가 폭발과 함께 사라졌습니다. 차관님, 괜찮으십니까?
괜찮고 말고. 그런데 좀 배가 많이 고프네.
당장 식사를 준비...
그런 건 필요 없어. 아유, 맛있네. 맛있어. 그럼 모두 일용할 양식이 되어주세요. 아, 자, 어디 이 인간의 머릿속을 뒤져볼까? 그렇군. 내 위에 달이라는 장관이 있고 이 장관의 몸을 뺏어야겠군.
아, 그분들께서 오실 때까지 빨리 준비를 마쳐놔야겠어.